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두 가지 떡밥 분석이라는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떡밥은 최종막에서 밝혀지는 세계정부의 진실 그리고 소름돋는 평행이론이라는 떡밥입니다. 저는 이무와 오로성이 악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한 내용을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오로성이 소환될 당시 문양이 악마의 상징인 바포메트 문양과 같다는 점, 성경 속 용은 악마의 대명사 사탄의 상징인데 이무가 괴수로 변할 당시 이빨이 거대했으며 꼬리가 있는 걸로 보인다는 점, 천룡인의 상징이 하늘을 달리는 용의 발굽인데 원피스 세계관에서 상징 마크는 해당 집단의 대표를 상징한다는 점으로 보아 천룡인의 대표 이무는 용으로 추정됩니다. 즉 오로성과 이무는 해군대장과 사황을 이긴 니카 못지않은 신의 힘을 가진 악마들입니다. 그런데 최근 저는 결정적인 오로성 이무 악마 떡밥을 하나 더 찾아냈습니다. 그 떡밥은 바로 오백삼십칠 화의 제목입니다. 오백삼십칠 화의 제목은 지옥의 부처님 유아프입니다. 오로성의 소환 문양과 비슷한 악마를 상징하는 바포메트의 문양. 그런데 이 바포메트는 악마이며 바포메트는 남녀의 성기가 둘 다 존재합니다. 마치 남성과 여성의 혼종을 의미하는 유아프 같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이무의 가타카나를 하나로 붙이면 부처의 가타카나가 된다는 겁니다. 즉 오백삼십칠 화의 제목 지옥의 부처님 유아프는 뉴아프 바포메트를 상징하며 부처의 이름과 비슷한 이무가 지옥에서 왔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냐는 거죠. 만약 이 가설이 맞다면 주목해볼 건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부처를 먹은 센고쿠입니다. 오다쌤은 부처의 이름이 되기도 하는 이무가 악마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 부처의 능력을 사용하는 센고쿠를 사용한 걸로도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센고쿠는 악마를 상징하는 염소와 함께 다닙니다. 그런데 센고쿠의 옷에는 오로성의 방에도 있는 악마 소환 문양인 오로성 소환 문양 같은 표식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갈매기가 얹어있는 모자를 쓴 센고쿠의 외형은 바포메트와도 비슷하기도 하죠. 즉 오다스는 센고쿠 오백삼십칠 화 제목, 바포메트 등을 통해 이무가 지옥에서 온 악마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건 이무의 힘이 신의 열매를 먹은 자들보다 강력하다는 떡밥도 있다는 겁니다. 미래의 상황이 그려져 있던 이십오 권의 표지. 그런데 이십오 권 속에는 미래의 상황이 될 자들 말고도 악마를 상징하는 염소가 종이를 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본에서는 종이가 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이 장면은 악마가 신을 씹어먹는다는 의미, 악마는 신보다 강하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닐까라는 거죠. 만약 제 가설대로 백칠십여 개의 국가를 가맹국으로 거느린 세계정부를 지배하는 이무의 정체가 악마라면 주목할 게 있습니다. 저는 이십이 년 오월에 만든 영상을 통해 드레스로자와 원피스 세계관이 평행이론을 이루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드레스로자와 원피스 세계관의 지형이 비슷하다는 점, 드레스로자와 원피스 세계관의 대결 구도가 d의일족 대 천룡인이라는 점, 심지어 이무와 도플라밍고의 구도가 비슷하다는 점 등 많은 비슷한 점들이 있죠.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만약 제 가설이 맞다면 우리가 생각해볼 건 원피스 세계관의 결말은 드레스로자 편과 비슷하게 흘러갈 거라는 겁니다. 드레스로자 편의 결말을 생각하며 원피스 결말을 하나하나 추측해보자면, 드레스로자 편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루피를 도와준 것처럼 루피가 세계정부와 싸울 때 다양한 사람들이 루피를 도와줄 겁니다. 또한 갓 우솝이 슈거에 의해 도플라밍고의 노예가 된 자들을 해방시킨 것처럼 우솝은 세계정부와 싸울 때 세계정부의 노예들을 해방시키며 영웅이 될 겁니다. 그리고 슈거의 능력이 풀리며 사람들의 기억이 돌아오고 도플라밍고의 악한 정체가 밝혀진 것처럼 원피스 세계관 결말에서도 어떤 진실이 밝혀질 겁니다. 그렇다면 이를 원피스 세계관에 대입해본다면 최종막에서 이무와 오로성이 사탄과 악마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거 아닐까요? 두 번째 떡밥은 드래곤 그리고 록스해적단 카이도 흰수염입니다. 이번 천구십오 화에서 갓벨리 사건이 어느 정도 드러나며 각 캐릭터들의 행동의 의미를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자들이 샹크스와 티치겠죠. 이들의 행동 의미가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들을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이번 천구십오 화를 통해 샹크스와 티치 말고도 여러 사람들의 행동 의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몽키디 드래곤입니다. 천구십오 화에서 공개된 갓벨리의 땅에는 추후 혁명군 간부가 된 바솔로뮤 쿠마와 이반코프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상사, 즉 혁명군 사령관 몽키디 드래곤도 그곳에 있었을까요? 개인적으로 갓벨리 사건 당시 드래곤이 갓벨리에 있었을 확률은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드래곤이 해군 출신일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십일 년 삼월에 만든 영상을 통해 드래곤이 해군 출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는 육백구십일 화 표지에는 해군들의 과거 모습이 나왔는데 이중 드래곤과 비슷한 자가 있었다는 거죠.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 가설이 맞다면 생각해볼 건 삼십팔 년 전 갓벨리의 록스해적단을 막기 위해 해군이 출동했다는 겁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저는 갓벨리 사건 당시 출동한 해군 중 드래곤이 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드래곤이 해군으로서 갓벨리에 왔다면 그동안 드래곤의 행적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드래곤은 자용군을 설립하고 월화 사건을 겪으며 혁명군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드래곤은 혁명군을 만들기 전에 왜 자용군을 만들었을까요? 드래곤이 만약 갓벨리에 출동했다면 세계정부를 지배하는 천룡인들의 진실을 알았을 겁니다. 천상금을 안내 비가맹국이 된 나라의 주민들을 일소시키고 자신들의 노예가 죽든 말든 재미로 게임에 내보내는 천룡인의 진실 말이죠.
드래곤이 천룡인의 진실을 알았다면 드래곤은 깨달았을 겁니다. 해군에 있어봤자 해군은 시민이 아닌 세계 악으로 추정되는 천룡인을 지키기 위한 집단이라는 걸. 이에 드래곤은 해군을 그만두고 천룡인이 아닌 시민들을 지켜줄 자용군을 설립한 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후 포네그리프를 연구한 학자들이 있는 섬이라는 이유로 세계정부는 오하라의 학자뿐만 아니라 시민들까지 학살합니다. 드래곤은 오하라의와 클로버의 무덤을 보고 느끼겠죠. 근본적인 악인 천룡인을 몰아내야 모든 것이 끝날 거다. 이를 위해 갓벨리에서 인연이 된 쿠마 이반코프와 함께 혁명군을 설립한 게 아닐까 싶네요. 갓벨리 사건으로 행적의 의미를 알 수 있는 자 두 번째는 흰수염입니다. 천구십오 화에서 밝혀진 세계정부가 개최하는 선주민 일소대회는 비가맹국을 제거하기 위해 여는 대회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세계정부의 비가맹국이 안 되기 위해서는 조공의 개념으로 천룡인에게 일종의 거액 상납금인 천상금을 바쳐야 합니다. 심지어 천상금을 바칠 여력이 안 되는 국가들은 해군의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해적이 날뛰는 무법지대로 전락하죠. 천상금을 내도 문제인 건 막대한 금액인 만큼 천상금을 내다가 멸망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천상금이라는 제도 자체는 모두에게 불행한 제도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할 건 흰수염입니다. 저는 록스해적단의 목표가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였습니다. 카이도는 자유와 평등을 꿈꾼다는 점, 빅맘도 자유와 평등을 꿈꾼다는 점, 록스의 의지를 이은 티치에 의하면 해적은 이해관계로 뭉친다는 점으로 보아 록스 해적단은 자유와 평등을 위해 뭉쳤고, 록스 해적단이 세계정부에 테러를 하고 갓벨리를 습격한 이유는 비인간적인 행위를 하는 천룡인들을 제거해 자유와 평등의 세계를 만들려고 한 걸로 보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볼 건 흰수염은 자유와 평등을 위해 뭉쳤다고 하기에는 자유와 평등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흰수염의 꿈은 가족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던 걸로 보이죠. 다만 흰수염이 자유와 평등을 위해서가 아니더라도 록스해적단에 가입한 떡밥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비가맹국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가난 때문에 천상금을 내지 못한 비가맹국들은 해적과 유괴범이 활개치며 무법자들의 섬이 됩니다. 그리고 나라는 멸망하고 고아가 늘어나죠. 그런데 이 중 한 명이 흰수염입니다. 즉 흰수염은 비가맹국의 서러움을 누구보다 잘 아는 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흰수염이야말로 자유와 평등을 어지럽히는 세계정부를 처단하려는 록스해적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자라는 겁니다. 갓벨리 사건으로 행적의 의미를 알 수 있는 자 세 번째는 카이도입니다. 카이도가 태어난 비가맹국 보드카 왕국은 세계정부 가맹국 지위를 얻기 위해 주변 국가들과 전쟁을 해 노략질로 천상금을 마련했습니다. 다만 세계정부는 압도적인 힘을 가진 카이도를 해군에 넘기면 레벨리에 참여할 수 있다는 조건을 보드카 왕국에 내걸었고, 카이도는 세계정부 비가맹국이라는 이유로 나라에게 버려졌죠.
즉 전쟁을 일으켜 권력자들 역시 전장으로 끌어내리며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하게 자유롭길 원했던 이유 역시 카이도 역시 천상금이라는 비상식적인 제도의 피해자였기 때문인 걸로 보입니다. 더 나아가 록스 해적단 시키, 음부, 왕직 등 대해적들이 록스와 손을 잡았던 이유 역시 비가맹국 출신일 확률이 높습니다. 료쿠규의 말처럼 비가맹국은 인권이 없습니다. 즉 비가맹국 출신의 자들은 누구보다 세계정부에 원한이 깊은 자들이 많을 거라는 거죠. 이번 천구십오 화를 통해 원피스의 악당은 세계정부, 즉 세계정부를 이끄는 이무와 오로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현재 이들은 지옥에서 온 자들로 악 그 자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가설이 맞다면 이무 오로성과 달리 우리가 악역이라고 생각하는 버커니아족, 티치, 사왕 카이도는 그냥 악역이 된 게 아닙니다. 티치가 쿠마와 같은 버카니아족이 맞다면 세계정부로부터 박해받던 버카니아족으로서의 서러움을 알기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서라도 자신의 계획대로 원피스를 찾아 오로성과 이무를 지옥으로 보내려고 한 겁니다. 자신의 동료와 자신을 걷어준 선장을 죽이고 동료를 해군에 바치면서까지 말이죠. 비가맹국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나라에서 쫓겨난 카이도 역시 그 서러움을 알기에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모두가 자유롭고 평등하길 바랬습니다. 즉 최종 악은 악이 된 사연이 없는 악 그 자체인 사탄과 악마들인 이무, 오로성 그 자체라는 거죠. 저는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에 올린 영상을 통해 루피가 자유와 평등을 위해 싸운다면 마그마에서 살아남은 카이도와 빅맘 역시 루피가 싫어도 더 싫은 세계정부를 위해 세계정부와 싸울 거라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 카이도는 조이보이를 기다리는 킹을 위해서라도 세계정부와 싸울 거라고 했죠. 개인적으로 죽음의 완성을 중요시하는 카이도는 세계정부와의 싸움에서 죽으며 자신의 의지를 완성시킬 거라 봅니다. 카이도는 루피와 싸우며 어떤 세계를 만들 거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루피는 친구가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세계를 만든다고 하였죠. 분명한 건 세계정부에게 바칠 천상금은 내도 안 내도 사람들을 굶주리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루피가 말한 친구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세계야말로 누구보다 자유롭고 평등한 세계겠죠. 카이도는 쓰러지며 킹과 한 조이보이에 관한 대화를 회상했습니다. 그리고 카이도는 자신을 쓰러뜨린 자가 조이보이일 거라고 하였죠. 이 회상의 의미는 전쟁을 통해서 나온 자유와 평등은 진정한 자유와 평등이 아니라 루피가 바라는 세계야말로 조이보이의 의지, 자유와 평등이라는 것. 그리고 최강의 생물인 자신을 쓰러뜨린 만큼 루피가 조이보이가 될 거라는 희망을 본 거 아닐까요? 루피가 조이보이가 될 자란 걸 알았다면 카이도는 킹이 바라던 조이보이, 루피를 위해 목숨을 바쳐서라도 도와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다면 세계정부를 무너뜨리려는 티치 역시 최후의 루피를 도와줄지 아니면 그 전에 루피와 싸울지 궁금하네요. 개인적으로 티치가 루피를 막아내며 싸우고 추후 티치는 패배하지만 루피가 진정한 조이보이의 의지를 잇는 자란 걸 느끼며 카이도처럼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루피를 도와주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